네, 안녕하세요.
별론데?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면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요즘에 마스크 끼고 다니니까 면도를 많이 안 하게 돼가지고 보이죠? 검은 게. 그래가지고 이걸 자르기 위해 오늘까지 버텼습니다. 원래는 계속 자르려 했는데 그 저번에 눈썹 영상에서 면도도 해달라는 댓글이 몇 개 보여가지고 녹화하는 날까지 딱 기다려가지고 네, 길러왔습니다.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물을 좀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물을 좀 떠놨거든요. 수염 부분만 할 거기 때문에 여기 입 주변만 좀. 물 다 떨어졌다. 안돼. 제가 따로 면도 뭐 거품기 이런 게 없어서 누나가 쓰는 클렌징 폼, 솔직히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거든요. 안경을 벗어야겠네요. 저는 그 수염을 할 때 면도기를 쓰면은 이쪽 이렇게 튀어나온 살 때문에 많이 베이더라고요. 그래서 눈썹 칼을 좀 많이 사용합니다. 물 묻혀서 좀 닦아주고, 이제 턱 부분도 해보도록 할게요. 좀 닦아보도록 할게요.
오늘은 딱히 베인데 없이 잘 면도가 된 것 같아요. 괜찮죠? 여기 거무스름했던 게 사라진 게 눈에 보이죠? 면도는 지금 괜찮게 돼가지고 학교생활 잘하고 있고 면도도 잘했고 턱도 잘했고 완벽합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바이. 그럼 안녕.